보니까 이마에 뭐 양쪽에 관자놀이 쪽에 꺼진 거라던가 전체적으로 이제 굴곡이 좀 많이 진 느낌 때문에 좀 이마가 좀 신경 쓰이게 됐고요. 아, 저 눈썹뼈 튀어나온 게 제일 좀 많이 걸려가지고요. 여기 좀 자연스러운 라인이랑 팔자주름이 깊어지잖아요. 그래서 턱은 좀 많이 나와서, 그리고 이제 옆광대가 튀어나와 있다 보니까 볼이 상대적으로 꺼져 보이, 보여서 이제 좀 해골 같다는 얘기도 많이 듣고 그런 게 조금 마음에 안 들었어요.
전체적으로 얼굴에 살이 좀 있는 편이시거든요. 볼이나 이런 부위에 너무 많은 볼륨을 넣으면 오히려 좀 얼굴이 커 보이고 이마 쪽이 좀 더 볼륨이 부드러워지게, 관자 부위하고 광대 아랫부분 볼 쪽이 좀 더 자연스러운 곡선을 그리도록 사면에서 얼굴을 봤을 때 얼굴형이 조금 더 부드러워지게, 팔자 그 귀족 부위, 코 옆에 부위 꺼져 있는 곳도 좀 더 융기를 시켜서 전체적으로 얼굴이 조금 더 또렷하고 입체적인 느낌이 되게끔 하도록 하겠습니다.
저희 한 가지만 생각한 것 같아요. 제발 과하지 않게 예쁘게 잘 어울리게 해다, 했으면 좋겠다. 그런 생각만 제일 많이 한 것 같아요. 집에 가자마자 얼음찜질 열심히 했고요. 뭐 주의사항 있는 거 잘 지키면서 처방받은 약 먹고 붓기에 좋다는 팥물도 끓여 먹었고요. 어, 입체적이다, 그리고 인상이 부드러워졌다, 좀 어려 보인다, 그런 얘기 제일 많이 들었어요. 딱 제가 생각한 대로 나와서 만족스러워요. 처음에는 이제 부어있을 때는 좀, 아, 이거 좀 너무 그런데 했는데 붓기 확 빠지니까 딱 의도된 대로 또 나온 것 같아서 괜찮아요. 거울이나 뭐 쇼윈도에 비친 거 볼 때 특히 뭐 옆모습 라인 이런 거 보면은 이제 옛날과 다른 거 딱 느껴지니까 그때 제일 만족스러워요.